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더리움에 대한 이슈가 총 세 가지 있는데 그중 한 가지만 호재입니다. 먼저 한 가지 호재부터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최신 이슈입니다. 아즈텍 트위터인데 내용을 해석해보자면 암호화폐 이더리움 프라이버시에 특화된 엘투 솔루션을 개발하는 아즈텍은 새로운 프로젝트 아즈텍 커넥트를 출시 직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migration 시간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별칭을 유지하면서 이전 시스템에서 새 시스템으로 자금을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십시오 라고 했으며 이용 방법도 공개했습니다. 아즈텍 커넥트는 지난해 십이월 이더리움 testnet에 론칭된 바 있죠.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처음 발표 당시에는 이더리움의 mainnet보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스비를 절약할 수 있고 프라이버시를 확보해 거래할 수 있다고 설명했었는데 아즈 커넥트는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아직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서 어떤 게 변했을지 출시해야 알지만 점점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슈입니다. 삼십삼 점 칠만 명의 트위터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카포가 시가총액 이 위 암호화폐 이더리움의 급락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서 카포가 누군가 하면 지난달 비트코인 삼만 달러 붕괴를 예측했던 사람입니다. 카포가 이더리움 천칠백 달러 지지선을 경고한 만큼 붕괴 시 capitulation이 시작될 수 있다라며 급락이 발생하면 최대 천 달러 선까지 빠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난주 이더리움은 천칠백 달러 지지선은 총 다섯 차례 테스트됐으며 지속적인 지지 테스트를 버티지 못하고 붕괴가 예상된다는 게 카포의 진단이며, 그는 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면 더 낮은 가격을 노리는 시장 참가자들의 매도 압력이 커진다면서 비트코인 또한 삼십 퍼센트 내린 이만 천에서 이만 삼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항상 호재 뒤에는 안 좋은 소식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대한 전망은 밝으나 진짜 붕괴가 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루나 테라 사태처럼 피해를 볼 것 같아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붕괴가 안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이슈입니다. 바로 어제 이더리움 testnet 롭스텐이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기 위한 주요 단계 중 하나인 통합을 완료했다. 롭스텐 네트워크 병합은 이더리움 이 점 영 mainnet의 PoS 전환을 위한 중요한 단계 중 하나다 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 코어 개발자 팀 베이코는 이더리움 testnet 링케비와 롭스텐이 연말 폐쇄될 것이라며 킬른은 mainnet 통합 후 폐쇄될 것이라며 세폴리아 testnet은 mainnet 통합 이후에도 유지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코인마켓캡 커뮤니티는 유월 삼십일 이더리움 가격을 삼천백삼십일 달러로 전망했으며 이는 현재 가격 대비 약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출시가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점 영이 출시한다는 이야기는 옛날부터 많았으나 이 점 영 출시일이 언제 오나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 그 시간이 온 것 같아 기쁩니다. 제가 이렇게 기쁘다 기대된다 해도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절대 매수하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하실 때는 시장의 흐름이나 상황까지 고려해보신 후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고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만 믿고 매수하시는 건 너무 위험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투자는 투자자님들의 선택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